오늘은 잠언 8장입니다. 1절부터 6절까지는 하나님의 호소하는 말씀입니다. 지혜가 부르지 않느냐, 명철이 소리치지 않느냐, 길가 높은 곳에서 사거리에서 지혜가 서서 외치지 않느냐. 우리 4절 합독합니다. 시작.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인생들아 내 목소리를 들으라. 5절에는 어리석은 자들아 명철을 얻으라, 미련한 자들아 지식을 깨달아라. 6절 합독합니다. 시작. 너희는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가 말해줄 값진 것이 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선물을 주십니다. 우리들에게 자기 아들을 통해서 피를 주셔 우리를 용서하시고 자유를 주셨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들에게 선물을 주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선물을 주십니다. 그래서 그 값진 것이 그 말씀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자, 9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나의 말은 분별력이 있는 사람에게는 쉬우며 지식을 배우려고 하는 자들에게는 명확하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별력이 있는 자들에게는 쉽다. 누가 분별력이 있을까요? 성령이 임할 때에 분별력이 생기게 됩니다. 이 새벽에 여러분 기도할 때 또 말씀 들을 때 분별력에 성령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또 배우려고 할 때는 명확하다. 배우려고 하는 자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가 되는 겁니다. 자, 11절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지혜는 보석보다 값지니 네가 탐내는 그 어떤 것도 지혜와 비교할 수 없다. 지금 계속 잠언에서는 지혜의 보배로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역시 8장에서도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다 하고 있는데 어떤 것이 보배로운지 15절과 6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들이 나를 통해 나라를 다스리며 통치자들이 나를 통해 바른 법령을 제정한다. 나를 통해 고관들, 즉 지도자들이 세상을 다스린다. 하나님의 말씀에 같이 나라를 다스리며 바른 통치를 할 수 있는 지혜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신다. 그 지도력이 어디서 나오느냐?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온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민주주의의 법적인 토대가 이 공의와 정의인데 그게 어디서 왔느냐? 바로 성경에서 왔습니다. 예, 법과에서 가르칠 때에 성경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합니다. 그래서 정의와 공의의 정신이 바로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을 세울 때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무슨 지혜로 가정을 세울 수 있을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바로 세우는 힘은 말씀 위에 서 있을 때 교회가 바로 설 수가 있는 것이고, 어느 회사나 어느 단체나 어느 모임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지혜를 통해서 이루어질 때 그 모든 단체는 힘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16절에 지도자들이 다스린다. 그래서 우리 리더들도 하나님 나에게 말씀을 통해 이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하면 참 좋겠습니다. 자, 우리 12절 말씀으로 다시 가서 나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나 지혜는 명철과 함께 살며 지식과 분별력도 갖고 있다. 여기서 나 지혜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는데 지혜가 인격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있는 그 말씀들은 그냥 글이 아니고요, 인격입니다. 살아있습니다. 말씀은 살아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바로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입니다. 요한복음 1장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대면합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만납니까? 말씀을 대면할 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을 내가 듣고 깨달아질 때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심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체험하는 방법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17절 말씀으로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사랑하며 나를 찾는 자들이 나를 발견할 것이다. 이 구절을 비속으로 새겨놓은 교회가 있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들이 나를 만나리라. 정말 이 말씀이 얼마나 보배로운 말씀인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 무엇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무엇이냐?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면 얼마나 우리 인생이 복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이렇게 보이는 사람처럼 사람이 있다면 음식을 대접하거나 또 좋은 물건을 사준다든가 그렇게 사랑할 수 있겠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합니까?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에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께서도 그를 사랑할 것이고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죠. 어디나 계십니다. 그러나 그분을 느끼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람이 불 때, 바람이 세게 불 때 바람을 느낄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강하게, 하나님을 뜨겁게 느끼는 사람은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정말 강력하게 느끼는 사람, 강력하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 나를 찾는 자들이 나를 발견할 것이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들이 나를 만날 것이다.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 하나님을 찾는 방법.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떻게 하나님을 찾습니까? 어디로 가야 됩니까? 교회로 와야 됩니까? 물론 교회로 와야 되집니다. 그러나 교회 온다고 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그분의 뜻을 따라 순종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0절도 우리 함께 볼까요? 시작. 나는 의로운 길과 공의의 길을 걷는다. 예. 이것은 나라고 하는 이 나는 누구를 말합니까? 여기서 하나님이죠. 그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의로운 길, 공의로운 길 가운데 걸으시는 분. 그래서 우리가 의로운 말씀, 공의로운 말씀 가운데 행하고 있을 때 문득 그분이 내 곁에 계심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또 지혜같이 18절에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부귀와 영예 수많은 재물과 형통함 내게 있도다. 19절. 내 열매는 정금보다 나으며 나의 유익은 순금보다 더 크다. 아멘. 자, 21절에도 자, 같은 말씀이죠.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엄청난 재물을 주어 그들의 금고를 가득 채워준다. 여기서 이 금고, 이 엄청난 재물은 보이는 재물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보화도 말하는 겁니다. 이 보화, 이 부요함을 누구에게 주시느냐? 지혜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부귀와 영예도 수많은 재물과 형통함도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에게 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혜의 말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 자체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지혜를 담아놓은 게 계명입니다.
십계명은 창조의 모든 지혜를 담아놓은 게 바로 십계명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왜? 이는 내가 엿새 동안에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였고 제7일에 안식하였음이니라. 창조의 모든 지혜, 이 모든 피조물의 모든 것이 복되게 하는 원리가 바로 십계명에 담겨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창조와 지혜가 연결이 된다는 것을 22절부터 31절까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야 됩니까? 왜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까? 바로 창조의 원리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지혜로 창조했다. 그래서 쭉 나오는데 22절, 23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기에 앞서 태초의 나를 가지고 계셨다. 영원전 맨 처음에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나는 세워졌다. 24절 아직 태양들이 있기 전, 샘들이 있기 전 내가 태어났다. 산들이 제자리에 세워지기 전, 언덕들이 만들어지기 전 내가 생겨났으며 26절 하나님이 세상과 들판을 만드시기 전, 세상의 먼지를 만드시기 전이다. 27절 그분이 하늘을 제자리에 두실 때, 깊은 바다 둘레에 태를 두르실 때 내가 그곳에 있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구약의 곳곳에 등장하는데 바로 이 잠언 8장에 예수님께서 아주 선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 보니까 모든 만물을 지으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골로새서 1장에도 만물보다 먼저 계셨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보이는 것들도 보이지 않는 것들도 다 그분으로 말미암아 지어졌다. 정사와 권세도 모든 통치도 그분이 다 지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 이렇게 우리 예수님께서 창조주가 되시고 창조의 목적이 되시고 그 모든 만물 가운데 계시고 만물을 다스리는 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만물에는 마땅히 지켜야 될 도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도 사람의 도리, 모든 만물에 그분의 뜻 원리가 들어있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바로 만물 속에 들어있는 원리가 바로 예수님이고 그 원리가 우리들에게 주신 그 말씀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우리가 그 말씀을 받고 듣고 행할 때 모든 만물이 순복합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으니 땅이 바로 반응하지요. 곡식과 열매를 내던 땅이 가시와 엉겅퀴를 냅니다. 왜 그럴까요? 만물이 알아보는 거죠.
그래서 만물의 열쇠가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계명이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누가 가장 지혜로운 사람인가? 사람의 지혜는 교활하고 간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순전하고 온전한데 그게 바로 주님의 명령을 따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최고의 지혜는 사랑이고 그분의 뜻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라. 바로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최고의 지혜이자 만물을 다스리는 원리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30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나는 그분 곁에서 건축사가 되어 매일 기쁨으로 충만하였고 항상 그분 앞에서 춤추. 31절 그분이 만드신 온 땅에서 춤추며 사람들에게서 기쁨을 얻었다. 이 30절에 나오는 건축사는 다른 번역, 개정개역이나 개역에 보면은 창조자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창조자가 바로 예수님입니다. 창세기 1장에 빛이 있으라 하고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창조하셨고 하나님 곁에 계셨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모든 만물이 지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을 통하여 이루어졌기 때문에 모든 만물의 목적은 그분의 뜻을 이루는 것이 만물의 목적이 되는 것이고 바로 그게 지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이 뭐냐? 모든 만물을 지은 창조주가 하시는 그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32절 함께 읽어볼 거예요. 시작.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내 길을 지키는 자들 복이 있다. 33절 교훈을 듣고 지혜를 얻어라. 그것을 소홀히 하지 말아라. 아멘. 그래서 말씀은 길입니다. 길이라고 하는 건 걸어가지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마땅히 걸어가야 될 길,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 우리들에게 주신 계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길을 벗어나면 여러분 사고가 나지요. 고속도로 좌편 우편에 보면은 가드레일이 있습니다. 그 가드레일을 넘어가면 큰 사고가 나지요. 근데 그 전에는 선이 있습니다. 바깥 선이 있고 차로 선들이 있습니다. 그 바깥 차로선 넘어가면 안 되죠. 예, 거기는 혹시 넘어간다 할지라도 가드레일을 넘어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큰 사고가 나죠. 그런 것처럼 인생 고통이 오는 것은 지존자의 뜻을 멸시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뜻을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그분이 우리들에게 주신 그분의 뜻, 마땅히 행할 도리를 지키며 행할 때는 우리들에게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34절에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작. 내 말을 순종하는 자는 행복하다. 날마다 문간에서 기다리며 내 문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다. 하나님께서 행복을 그냥 거저주지 않습니다. 그 길을 따라 순종하는 자들에게 행복을 주시는 겁니다. 구원은 우리가 행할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들의 행위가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만 하면 됩니다만 행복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주실 복은 그분의 계명을, 그분의 뜻을 순종할 때에 그 주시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기다리는 여종처럼 이 새벽에 말씀을 또 기도를 사모하며 나온 여러분, 하나님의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문간에서 기다리며 내 문에서 기다리는 자가 복이 있다. 예. 여러분, 이 새벽에 기도의 응답의 복도 있지만은 말씀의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평생에 말씀을 들을 때마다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래요. 그리고 내가 들은 말씀을 행할 수 있는 힘도 동시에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생사를 결정한다. 35, 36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찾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나를 찾지 못한 자는 자신을 해치는 자이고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는 자이다. 여러분, 그냥 말씀을 깨달아도 되고 못 깨달아도 그만이고 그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배 때마다 은혜 받기를 사모하시길 바래요. 다윗은 범죄하고 난 다음에 은혜를 못 받는 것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예배를 드려도 기도해도 그냥 썰렁하게 돌아갈 때 정말 애통하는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예배 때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새벽에는 무슨 은혜를 주시려니까, 무슨 말씀 주시려니까. 이렇게 간구하는 자들은 반드시 은총을 받을 것입니다. 35절에 나를 찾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을 것이다. 여기서 찾아야 될 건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의 은혜입니다. 기도도 말씀의 은혜를 받지 않고 기도할 때 힘듭니다. 그러나 말씀이 내게 힘이 되고 깨달음이 되고 정말 내 마음을 가득 채울 때는 기도가 훨씬 힘이 되죠. 기도하기 훨씬 쉽습니다. 말씀으로 기도할 때 그 말씀은 하나님이 더욱 응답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지혜가 모아져 있는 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는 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니 여러분에게 말씀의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이 하나님이 되는 경험이 여러분의 평생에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